둥지 쪽 돌아 나옵니다. 돌아 나옵니다.
아, 아까부터 카이사가
켄슈
이안타만.
되게 쉽게 쉽게 죽고 있긴 해.
돌아 나오는데
어.
한 번만 더 그런 거 나오면 이제 끝이지.
자 위쪽으로 빠져나오는데 기인과 일단 퍼펙트가 얼굴을 마주쳤, 아, 마주쳤고요.
그 노틸 궁에 뜬 건 진짜 <laughs> 아니 그게 그렇게 뜨네.
그래서 룰러도 지금 수호천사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강타 싸움이라도 어?
넘어가서 갑자기
한번
어, 어, 밀, 밀면서 밀면서 용,
기인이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 먹겠다는
밀면서 용,
드래곤버스트?
생각이죠?
예.
용은 먹었고요.
콩이 먹었어요.
밀면서 용. 일단 그웬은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인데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한번 빨긴 했는데 그웬 살 수 있나?
동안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데 뒤로가
오, 오, 야. 오, 잠깐만.
그런데 안쪽에서 듀로 이니시!
오, 오, 이거 카이사가 살아있거든?
룰러가 근데요.
네!
룰러가 이걸
어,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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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룰러가 와.
룰러가 이거를 아 잠깐만요 이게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없어요.
살아있어, 카이사. 살아있어. 와, 미친 교전충 대황젠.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또 이 새끼들 지들 잘하는 거 자랑하러 와가지고.
일단 오로라가 뭐 그렇게 됐거든요 상황이.
네.
아니, 마참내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저 근데 이게 막기가 쉽지가 않은 게 갈리오가 점멸 쓰고서 이거 오로라 밀어내면 웨이브 지울 수 있나요?
카이사가 계획한 대로 한타가 나왔어. 마참내. 아까부터 아다리 존나 꼬였거든? 아까 레일이 애니 무는 거 호응하느라
설마 어떻게 해요?
아니 그래도 갑자기 한 방에
애니한테
끝난 거예요?
목을 목을
맞았지.
네.
바론 쪽에서
물어보는데요.
이거 퍼펙트가 어떻게 막을 수 있어요?
본대 호응하는 거 노틸 궁에 억까당해서 에어본 떠서
아, 잘 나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죽었지.
막을 수 있어요!
궁이 일단 클리어.
카이사가 처음으로 자기가 그린 그림대로
일단 라인 지웠고 아!
다음 미니언이 그래도 빨라요.
한타가 나왔어.
네, 또 옵니다.
그리고 야, 그
와.
이것도 강타 싸움보다는 최대한 가서 이제 좀 긁어줘야죠 빨리.
네.
어, 버티네요.
그러니까 이거 여차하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버티네요.
어, 피했다.
있어요.
잘 피했어요.
네.
거기 피했는데 이것도 먹고 먹고 아, 이거 욕
어, 바이가 먹긴 먹었어.
이게 그러니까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먹고 이거
어,
피해는 좋았는데.
긁으면 세게 진짜
어,
네.
세잖아요.
어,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어, 근데 타점 타점.
어, 어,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게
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동력.
아니
스킬 걸리면서 아!
어,
아니 퍼펙트 잡혔고.
이게 또 kiting
어,
네.
그리고
아니 또
이거 이거
어, 어,
직스 직스
넘어가나요?
이상하다.
그리고 파고들고.
직스 그래도 직스가
어, 이상하다. 어, 어,
네.
kiting 최대한
이상하다. 어, 이상하다.
아!
예.
어, 이상하다.
젠지가 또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이상하다.
또 젠지식 정말 또 뭔가 이게 또 케이티가 미쳤나 싶었는데
아. 네.
이상하다.
이거 알고 있었어요.
이거는 아. 진짜
아
아, 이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억울해서라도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에이스를 뜹니다. 그리고 바로 앞입니다.
이상하다.
그래서 이 호랑이 보스
이게, 아, 이게, 이게,
네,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만들 수 있는
아, 이거
아야야야야
어, 이제,
같이 올라와요. 같이 올라와요.
거 해야 돼요.
이제, 이제 받기로 했다. 받기로 했다.
들어가요.
아, 이게
일단 뒤쪽에 바드가
아
피드백을 좀 했어.
먹었고
일단 바위가
이제 쫄지 말고 받기로 했는데,
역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이거 탈리아
안에
탈, 탈리아 없는데?
나오면 턴에 있는데요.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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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탈리아 없는데?
이게 살아있는데
아이고, 탈리아 없는데?
아,
쓸어남습니다. 젠지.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네.
아니, 이게 피드백을 <laughs> 해서
들어가네요. 안으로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문제야.
비디디가
아니, 탈리아 없었는데, 야!
혼자 남으면 아무리 비디디지만
들어 막아야 되는데
아까 우리 왜 진 거야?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고 호랑이가 앉아 있어요.
레오나가 안 박아서 진 거 같은데, 씨발, 박아! 형, 탈리아가 없는데요?
하나 라인 한번 지우고
용남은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열심히 벌었는데 한 방에 다 까먹으면 이거
예. 오, 아무리
맞으면서 예, 예, 오,
완전 아니냐?
아무리 호랑이라 그래도
예,
그냥
오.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솔직하게 말해서 top 서포 개못해서
안 되죠 저거는요.
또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이거잖아.
박아!
아직 시간이 많이 남긴
박아!
바론에서 레오나
했거든요.
네.
잘리고 욕먹을 수
대충 박으라는 양댕이자.
여전히 이십 초.
것 같은데 왜 안 먹?
아 이거 공, 공사라도 할 수 있었어.
왔어요.
아니,
한 명은 더 왔을 텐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자, 아무 뭐.
몸으로.
아, 그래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그러게요.
일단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어, 이걸, 이걸 젠지가 이기네.
아 이런 것만 있으면 나오는데 아 빗나갔고 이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방해가 제제
씨, 미친 교전충도 진짜. 배치충, 교전충. 실력충.
젠지입니다.
이게 경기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 공포심이.
와, 진짜 잘하긴 잘한다.
어? 이거 오고?
이아타마.
아이고.
캐년이 불안하고
와.
와.
와, 잠깐만. 와.
와, 이거 맞았으면은
적극적으로 빠져나오는데
와.
거의 삼분의 일 피 남고 시작하는 건데, 어우.
기인과 일단 퍼펙트가 얼굴을 마주쳤, 아, 마주쳤고요.
룰러도 지금 천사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바로 와드 맞고 반응. 예.
야, 오공 화들짝 놀랐겠다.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뭐 강타 싸움이라도
진짜 와드 박자마자 애니가.
넘어와서 갑자기 기인이
한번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 먹겠다는
어?
들어가거든요.
오, 잠깐
생각이죠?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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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용은 먹었고요. 먹었어요.
안쪽
일단 그냥 이거 기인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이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던져놓고 그냥 욕 먹은 거죠?
도발 한번 버티고
근데 바로 싸움.
오, 렐.
들어가는데
와!
와, 렐.
올라가 치는데요.
그리고
아니?
와, 젠지.
치네요.
룰러가 있어요. 잠깐만요. 이게 근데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됩니까?
아니 실화?
예?
아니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아니 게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게 말이 돼?
일단 오로라가
조금만 기다리고 이게.
어, 삼용인데? 어?
어?
싸움보다는 최대한
삼용인데?
어, 자리 다 넘겨주고.
이제 좀 긁어줘야죠. 빨리.
어, 버티네요.
직스 뽑기?
자, 지금 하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있어요.
어, 일단 강타 싸움!
그냥 피했어요. 네. 현재 피했는데 아, 욕
와, 젠지가 먹고 이러면 다시?
이게 그러니까 그냥 강타
먹고 이거
어, 이러면 안 사소해지는데?
싸움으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와!
와, 그래서 직스 딜?
와! 세게 진짜 세잖아요.
네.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직스 딜? 이거는 젠지 빼야죠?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어, 근데 저
와!
잠깐, 요릭점사,
아니
아, 근데
요릭점사!
아니
와, 갈렸을 때
와!
그리고 직스 그리고 그리고 직스가 네.
요릭점사! 그러면서 물면서, 안면서, 안면서! 직스! 세나 더블유 받고!
나요.
와!
이가 또
와!
아니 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비상!
우와!
KT 비상!
또 젠지식 정말 또 뭔가 네.
아니, 아까 바로 맞고 그냥 미드 밀고 다시 가면 되는데,
싶었는데
이거
어?
이거는 아
알고 있었어요.
아니, 죽었다, 죽었다.
아, 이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억울해서라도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에이스를 뜁니다. 그리고 바로 앞입니다.
와, 근데 KT 진짜.
그래서 이 호랑이 보스 광폭화 모드
근데 레오나 왜 박았죠?
예.
케이투
KT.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만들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아, 이거 같이 올라와요. 같이 올라와요. 들어가요.
오, 망했는데요?
어? 아이고, 이거 다 빨려 죽는데, 이거?
와드를 먹었고 역으로
오,
아이가 들어가.
들어갔는데요.
망했는데요?
아, 망했다. 이거 직스 간다.
탈리아 나올 거 있는데요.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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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와!
아, 라이즈.
나이스.
쓸어남습니다.
전이 시키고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세나 평타 딜이.
아니, 이게 그래, 아니, 야, 오브젝트 보면
가네요. 나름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항상 젠지가 먼저 치고 있어요.
비디디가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하지만 비디디가 막아준다면?
틀어막아야 되는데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비디디가 막아준다면?
호랑이가 앉아 있어요.
<laughs> 점멸 써야 돼.
아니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이거 그냥 뭐 하나 맞으면 끝나?
용 한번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예.
오, 맞으면서 예, 예, 오, 오.
아무리 아무리 호랑이라 그래도
어, 예.
예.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막아냈다.
안 되죠, 저거는요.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네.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왔어요.
<laughs>
공사라도 할 수 있었어.
한 명은 더 왔을 텐데 피터까지
삼각편대.
네.
왔어요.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온다.
몸으로.
세 방향에서 쪼인다.
아, 지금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와, 긴, 긴.
그러게요.
일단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와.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와, 라우,
아.
왔어요.
아, 이런 좀만 있으면
what the hell?
따닥.
나오는데
아,
잔인합니다.
아, 빙 잡혔고 결국 이
아, 아.
아.
와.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와.
이거를 또 역전해?
파괴가 됩니다.
지지.
제제.
이러면 안 되는데.
젠지입니다.
결국 마지막 캠에서 보여줬던 비디디의 모습은 제로투였어요.
이게 경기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 공포심이 들이닥칠 만큼 무서운 경기였습니다.
젠지 이 판 완전 밴 픽 별로였는데
KT 롤스터가 이 조합을 가지고 이 정도까지 밀어붙이는 상황이었으면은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이기네.
이게 뭐 강타 싸움이라도 어, 어?
넘어가서 갑자기 기인이
한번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
기인이 가지고.
드래곤 먹겠다는 생각이죠?
버스트? 예.
용은 먹었고요.
그다음에 안쪽
똥이 먹었어요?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인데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도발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데 뒤로가
<gasps>
근데 안쪽에서 뒤로 이니시?
아니 그리고 룰러 룰러가 이걸
룰러가 치는데요. 룰러가 계속 치네요.
와,
룰러가 이거를 아 잠깐만요 이게 예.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되니까
준호가 이게
아니 이게 뭔 한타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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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일단 오로라가 뭐 네.
아니 아니 두동상 렐 왜 이렇게 연습 많이
됐거든요 상황이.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잖아요.
했어 뭐야?
그렇죠?
그쵸, 근데 이게 막기가 쉽지가 않은 게 갈리오가 점멸 쓰고서
와 한타가 이게 된다고?
리
버티네요.
이거 격파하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버티네요.
아니
있어요.
어, 일단 잘 피했어요.
네.
거기 피했는데
어 먹었다.
홀더포키 먹고
아 이거 욕 먹고 이거
이게 그러니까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천천히 유지력하면서 천천히만 하자.
피해는 좋았는데
으! 괜찮은데 궁 빠졌어.
세게 진짜 세잖아요.
예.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세나가 더 좋아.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아 잠깐만요.
어, 근데 타쪽 타쪽.
아니 이게
아, 근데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전면 잡혔고
그래.
이게 또 kiting 그리고
네.
아니 또
괜찮아.
아야 직스
안
그래.
직스 직스
되는데요.
이거야.
그래도 직스가 kiting
젠지.
근데 지금 딱
최대한
아,
그래.
뚫렸어요.
이거 빠지면 끝이야
젠지가 또
아니 또!
그냥.
세상에 이런 일이.
와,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왜 이렇게 잘 싸워?
또 젠지식 정말 또 뭔가 이게 또 케이티가 괜찮나 싶었는데
네.
와!
이거 알고 있었어요. 아, 이걸 저도 알고 있었어요.
아, 초비! 아, 초비!
억울해서라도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아!
에이스를 뜹니다. 그리고 바로 앞입니다.
그래서 라인 관리도 좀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아 이러다가
올라옵니다.
사용?
또
KT.
어?
네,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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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같이 올라와요.
만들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같이 올라와요.
강타 싸움 아
들어가요. 일단 이거는 바드가 먹었고
와!
일단 바이가 들어가고
역으로 들어갔는데요.
근데 이거
안에
오!
탈리아가 지금 바텀에
가운데로 갔어요.
나다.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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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있는데요.
와!
이게 잘했는데 쓸어남습니다.
아,
젠지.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들어가네요 안으로.
네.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비디디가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진짜 잘한다.
틀어막아야 되는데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와, 캐니언도 살았어.
호랑이가 앉아있어요.
아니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용남은 버텼는데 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와.
근데 그냥
예.
오, 맞으면서 예,
이 아, 그리고
아니, 약간 구원,
오,
호랑이라 그래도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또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어, 예. 안 되죠, 저거는요.
네.
아니, 구원이 있는 것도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아닌데, 아니,
왔어요.
공타라도 할 수 있었어.
어떻게 살았노, 이거?
아니
한 명은 더 왔었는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앞으로 가서 그냥
있네, 구원.
그레이 푸방님 열 개
비벼야죠.
몸으로.
타이밍이 지리게
고마워요.
아, 그래.
넣었던 건가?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원 한타를 이렇게 하냐 디디굿 좋은 의미로
그러게요.
일단 몸으로 버티고
미친놈들.
아니, 캐니언 어떻게
있는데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살았노?
아, 이런 좀만 있으면 나오는데
아,
잔인합니다.
아, 비디 잡혔고 결국 이
아, 아.
아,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지지.
제제.
젠지입니다. 자, 위쪽으로 빠져나오는데 기인과 일단 퍼펙트가 얼굴을 마주쳤, 아, 마주쳤고요.
그래서 룰러도 지금 수호천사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강타 싸움이라도 어?
넘어가서 갑자기 기인이
한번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버스트?
드래곤 먹겠다는 생각이죠?
그리고 용은 먹었고요.
예. 그다음에 안쪽
먹었어요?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인데
십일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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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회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도발 한번 버티고
십일회 프리 딜. 어, 근데 렐 잘 들어간데?
그런데
들어가는데 뒤로 가.
아니
안쪽에서 뒤로 이니시!
룰러가 치는데요.
그리고 룰러, 룰러가 이걸
어?
룰러가 치나요?
어라? 어라?
룰러가 이거를 아 잠깐만요 이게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됩니까?
룰러가 이니시 너무 잘 버텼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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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끝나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룰러도 지금 수호천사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강타 싸움이라도 한번 밀어내고 일단
넘어가서 갑자기 기인이
드래곤 먹겠다는 생각이죠?
드래곤버스트 예.
용은 먹었고요.
그다음에 안쪽
먹었어요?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인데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도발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데 뒤로 가.
오, 일단 렐 잘 들어와. 룰러, 룰러.
뒤로 이니시!
룰러가 치는데요.
와!
룰러가 이걸
룰러가 치나요?
룰러, 룰러, 룰러!
룰러가 이거를 아 잠깐만요 이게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됩니까?
우와! 야, 롤 한 거 맞네.
아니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롤, 야, 아레나 잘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일단 오로라가 뭐 예.
그래, 아레나를 해야지.
그렇게 됐거든요 상황이.
뒤로 아레나에서 렐 했네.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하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이네요.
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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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피했어요. 네. 거기 피했는데
나이스!
아
그래도.
먹고.
아 이거 욕 먹고 이거
이게 그러니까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아, 아프다.
우와 좋았는데.
왜냐면 세게 진짜 세잖아요.
네.
근데 일단 뛰어주면 이거
바이 살았고, 바이 살았고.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나이스.
어 근데 잡혔
나이스!
잠깐만요. 아니 이게 아니
안 뺏어, 안 뺏어, 안 뺏어, 안 뺏어. 나이스!
아니 잡혔고
이게 이게 또 파이팅
네.
바이!
그리고
아니
와! 야, 각개 좋아!
직스
각개 좋아!
나오는데요.
직스 그래도 직스가
파고들고. 네.
각개 좋아! W 개 잘 맞춘다, 미친!
아 이거 최대한 아니
야, 룰루 W 진짜 뭐.
젠지가 또
아니 또
아니, 룰루 W를. 아니, 다 맞춰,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그냥. 한타 때 세 번 써서 세 번 다 맞춰.
또 젠지식 정말 또 뭔가 이게 또 케이티가 괜찮나 싶었는데 아,
아. 네.
아우,
이거는 아,
이거 알고 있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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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저도 알고 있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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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억울해서라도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에이스를 뜹니다. 그리고 바로 앞입니다.
와, 젤럽, 젤럽지.
그래서 이 호랑이 보스 케이티 아이 아이 아이
근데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아 이거 같이
아이
만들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불러요. 같이 불러요.
W 너무 좋고, 나이스 용.
들어가요.
와,
아
이거는 바드가 먹었고
야, 레오나 그냥 용.
일단 바이가 들어가고
역으로 들어갔는데요.
아니, 레오나 용처럼
안에
탈리아 나오고요.
죽는데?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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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있는데요.
와! 예? 아니, 건보 딸피 아니었어?
쓸어놨습니다.
제
내가 잘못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본 거야? 아니, 건보 피 일이었잖아.
네.
들어가네요 안으로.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아니, 건보 피 일이었잖아.
이거 어떻게 해요? 비디디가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어깨에
틀어막아야 되는데
아니, 뭐야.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laughs> 아니, 갈하에 구원에
호랑이가 앉아있어요.
아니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미카엘에 뭐 힐에 다 들어갔나 보네.
용남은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예
오, 맞으면서 예, 예,
와.
아무리 아무리 호랑이라
오,
어 예.
그래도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아니, 진짜 피가 일이었는데 분명히.
안 되죠 저거는요.
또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네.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공, 공사라도 할 수 있었어.
왔어요.
아니,
한 명은 더 왔었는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몸으로.
아, 그래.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이런 것만 있으면 나오는데
아,
잔인합니다.
아 빙 잡혔고
아, 아.
아!
아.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제이 제이! 야!
지지.
제제
젤럽 젤럽시.
젠지입니다.
이안타만
아, 으,
돌아나오는 예.
예, 오.
자, 위쪽으로 빠져나오는데 기인과 일단 퍼펙트가 얼굴을 마주쳤, 아, 마주쳤고요.
그래서 룰러도 지금 수호천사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강타 싸움이라도 어?
넘어가서 갑자기 기인이
기인이 먼저 밀어주고 욕 먹어, 욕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 먹겠다는 생각이죠?
먹어, 욕 먹어 하고 밀어준 거예요.
예.
용은 먹었고요.
그 다음에 한타? 그 다음에 한타?
안쪽
이거 십일호 어떡할래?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십일호. 근데 오로라공이
기인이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약간 빨리 빠지긴 했는데?
도발 한번 버티고
어,
이거
들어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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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안쪽에서 뒤로 이니시?
그리고
십일 죽었고.
올라가 치는데요.
이거 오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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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라.
룰러가 이거 룰러가 룰러가 이거 아 잠깐만요 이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십일, 십일, 십일.
아니 아까 이거 전투를 잡아가니까
예?
너무 잘 버텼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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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끝났나?
일단
이거
버티네요.
그냥 궁 그냥 일자로 떨고도?
여차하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있어요.
잘 피했어요.
네.
건질 피했는데
아, 먹고.
어?
아 이거 욕 먹고 이거
이게 그러니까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에이!
피해는 좋았는데
왜냐면 세게 진짜 세잖아요.
네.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빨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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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린다.
아 물론 아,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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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아,
아,
네.
kiting 그리고 직스
아, 안 돼. 직스! 직스는 안 돼.
안 되는데
직스는 안 돼.
파고들고.
직스 딜, 직스 딜,
그래도 직스가
네.
직스. 세나가 더블유! 세나 더블유!
젠지가 또
아!
아니 또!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또 젠지식 정말 또 뭔가 이게 또 케이티가 괜찮나 싶었는데 아 아니
아. 네.
이거
이거는 아
아니
알고 있었어요.
진짜
아
아, 그걸 알고 있었어요.
억울해서라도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에이스를 뜹니다. 그리고 바로 앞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케이티가 팀적으로 못했어, 방금은.
호랑이 보스 광폭화 모드
네.
왜냐면 직스의 일원칙 반드시 poking을
KT 전멸.
다시 보시죠.
해. 근데 직스로 여기서 poking 안 하고 그냥 강타 싸움을 한 거 붙어가.
KT 조합에 부족한 건 딱 하나예요. 트런들이 있기 때문에 이니시가 부족하다. 근데 젠지가 그 이니시 걸 때마다 다 피하면서 드리블 해버리니까 빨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우리 센데 우리 센데 그래서 이게 미련 남아가지고 여기 계속 쫓아가다가 다 죽은 거 아니야. 이건 죽을만 했어.
오히려 케이티가 마음이 급해져서 말씀하신 대로 몸이 막 앞으로
Deserve.
KT.
근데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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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같이 올라와요.
만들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같이 올라와요.
강타 싸움.
들어가요.
어...
일단 이거는 바드가 먹었고
어...
일단 바위가
으아, 너 일로 와!
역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이거
안에
얼려놓고!
탈리아가
다 올려놨어요.
얼려놓고 일로 와!
직스 직스 직스
이게 살아남는데 쓸어남습니다.
크악! 조냐, 내가 눌러줄게.
젠지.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들어가네요 안으로.
네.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비디디가
일 차 인시를 팀이 너무 잘 걸어줘가지고 바드각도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틀어막아야 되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잘 나온다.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호랑이가 앉아있어요.
아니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용남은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일단
야, 이거 깨기 빡센데?
오, 맞으면서 예, 예,
게임 빡센데 이거?
아니 아 그 호랑이라 그래도
오, 우.
어, 예.
예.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안 되죠, 저거는요.
미니언 빨리 와줘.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미니언 와줘.
네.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공, 공사라도 할 수 있었어.
왔어요.
아니
한 명은 더 왔었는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미니언 왔으면 이러면 뭐
몸으로.
아, 그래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그냥 밀면 밀죠? 안 돼.
그러게요. 일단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어요.
크아.
아, 이런 좀만 있으면 나오는데
잔인합니다.
아, 아, 아.
아, 비디 잡혔고 결국 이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아.
그대로 넥서스 파괴되면서
파괴가 됩니다.
지지.
아, 일, 이 경기 질 게임이 아니야.
젠지입니다.
아, 누구야? 누구 탈주야? 누구 빡종이야?
이게 경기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
As now Kiin, Megacones to get on over towards Perfect and Peter. The needlework has come on through there as there's the interrupt onto Chovy.
He's trying to distract them to get the dragon, and it worked.
I don't know whether he's exactly the target that they're looking for as Kiin goes golden right in the middle of the fight.
Peter takes a lot of damage. Kiin stop clock. Perfect, pop the ult already.
The Megastorm is on everyone, and now Ruler has a huge shield as he gets into the back line.
Oh, Duro. Oh, Canyon. Oh, Ruler. Oh no, K T have just lost the game! They've just lost the game!
They've wiped out B D D.
No!
The flash out from Perfect.
No, K T, no!
He's not offering the damage anymore.
No, K T! No! No! <laughs>
And K T! Oh, it was looking so good until it wasn't.
After all that, Gen G finally get that perfect engage. The A O E comes in.
And fifty percent health on the Drake.
They're a bit late here, K T. Leona ult needs to come out.
K T are looking for the fight. Tempered Fate does absolutely nothing, as there is a Drake secured for Gen G.
Show me the Leona ult. Canyon gets it.
That is soul point available, but can they keep themselves alive and find the team fight?
Cleanse used.
Mega Inferno up onto three is gigantic.
Bomba is a bomba. Flash from Canyon.
Flash out from Canyon. Kiin now being that sole front line.
Kiin goes a bit too far forwards.
And Gen G just holding them at bay.
Perfect's gonna get traded on. Oh, the flash stun from Duro.
And the catch onto Perfect is too good.
Another kill for Gen G.
And Gen G are able to eviscerate him.
Ryze ulting in. Oh, Deokdam.
Now it's Canyon that makes his way forward. It's ambitious, but it's working.
Just Ziggs just ult violed him. No, Deokdam!
Chovy taking a lot of damage, but dishing out way more. It's a double kill as the Ziggs goes down.
They actually lost. They actually lost.
And out goes B D D as the last man standing.
There's no way they lost. They're gonna get Baron. Oh my god.
Once again, K T in control, but they fumble it in a critical team fight.
Oh my god, not again.
B D D looking for a pick. The flash in!
Oh, Chovy, good reaction.
Oh my goodness, Chovy just getting on top of him here as B D D really wants to thread the volley.
It's over. It's over.
That looked a little bit like tilt as he goes down, and the ace is completed for Gen G.
<laughs>
He's gonna be able to slink their way over.
Cuzz is gonna steal it. I can feel it. They have double smite, but Cuzz will get it.
And so Peter looking for an engage angle. Zenith Blade does bring him in. It's the Bard that actually locks this one down, as there is Canyon finding his way in.
Papa Chungus Deluxe. Oh, Bard ult.
Tempered Fate to allow them to reposition. Canyon survives somehow!
Beautiful Bard ult. Beautiful. Beautiful Bard ult.
And Gen G with the Chemtech Soul! And they were now able to march into the enemy base.
G G.
And once again, it is just B D D left alive.
Oh my god, K T.
That was illegal, Canyon.
They had the games in their hands.
Like, why is he still alive?
Saved by his team, the support's there from Gen G and K T, not as close as the last one, but two games where they were in a winning position, a commanding position, but unable to close it out. Gen G unrelenting, it feels like, in K T, a lot of hopes, unfortunately dashed in this series.
Pour one out to the K T fans tonight.
Oh, man. And we thought that it was a sad one last time around for K T, but that was sad because it looked like there was no hope. And the problem with this one is it looked like there was hope until it was absolutely gone. Peter goes in once again because he needs to try desperately to do something. B D D does the same thing, but the Nexus is still going to reach the same fate.
Duro Pog, surely.
Gen G, a two zero over K T. That could have just as easily been a zero two.
Man, Gen G's, Gen G's early game is, is okay. Their mid game is, ooh, a little sketchy.
Yeah, I mean, I feel like the first one, they were, they were so close to winning.
But their mid to late is insane. And their team fighting is nuts.
This one, a lot more work had to be done. So I...
젠지도 야타만 와.
아, mid 라인 한 번만. 어, 그리고 애니가 애니 오.
예.
예.
어, 까비. 비디디가 위치 너무 좋았는데.
자, 위쪽으로 빠져나오는데 기인과 일단 퍼펙트가 얼굴을 마주쳤, 아, 마주쳤고요.
그래서 룰러도 지금 수호천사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뭐 강타 싸움이라도 어, 어?
자, 어?
넘어가서 갑자기 기인이
그웬? 그웬이
밀어내고 일단 먹었는데?
드래곤 먹겠다는 생각이죠?
밀어내면서, 아, 일단
네.
용은 먹었고요.
요공이 먹었었는데?
먹었어요?
한타 봐야 돼, 한타.
안쪽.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인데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한타 보면 돼.
도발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데 뒤로 가.
어, 근데 렐이 잘 들어오긴 했는.
근데 안쪽에서 뒤로 이니시!
룰러가 치는데요.
그리고 룰러 룰러가 이걸 와 룰러가 이거를 아 잠깐만요 이게 근데
룰러가 계속 치네요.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됩니까?
준우가 이니시를 너무 잘 버텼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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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얼리면서도 할 수
아니
어, 일단
있어요.
어?
잘 피했어요.
네.
거기 피했는데 아 이거 못
아, 일단 바이가
이게
먹고 이거
먹었고요.
그러니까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육십사 남은 거로 봤는데, 어, 와우! 직스 데미지 진짜 세요.
우와 왔는데
세게 진짜 세잖아요.
네.
해줘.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아, 뭐 어떻게 할 수 있나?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아,
어, 근데 타쪽 타쪽
아니 잠깐만요.
퍼펙트님.
아니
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시간이
이건요.
아니
아!
퍼펙트님.
아니 범죄 잡혔고
아, 이거 덕담
이게 또 kiting 그리고
네.
아니 또 덕담 안 되는데
잡힌다, 이거. 덕담 잡힌다, 이거. 덕담 잡힌다, 이거.
그리고 파고들고.
어, 덕담 그래도.
그래도 직스가
어, 그래도.
네.
kiting 최대한
근데 지금 덕담 물려나요.
아!
아.
예.
젠지가 또
아니 또! 세상에 이런 일이.
아, 아니, 왜 이렇게 싸우나요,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또 젠지식
아.
KT.
정말 또 뭔가 이게 또 케이티가 괜찮나
네.
왜 이렇게 싸우나요,
싶었는데 아
이거
KT.
이거는 아, 진짜
알고 있었어요.
아.
아, 이걸 저를 알고 있었어요.
아, 비디디.
억울해서라도 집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에이스를 뜁니다. 그리고 바로 앞입니다.
왜 이렇게 싸우나요, KT.
그래서 이 호랑이 보스 광폭화 모드 KT 전멸 했는데 근데
네.
야, 커즈 해줘.
이게 아 이러다가 또
KT.
커즈 스틸 해줘.
근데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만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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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같이 올라와요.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같이 올라와요.
커즈, 아, 바드가 처먹었어, 또.
들어가요. 일단 이거를 바드가
아
저 새끼가 먹었어요,
먹었고
일단 바이가
또.
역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들어가고 안에
근데 이거
아, 덕장군님 살 수 있나요, 이거?
탈리아 나오면 돼요.
직스 직스
아.
이게 잘해야 되는데
아
아,
쓸어남습니다. 젠지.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아, 제제. 이럴 거면,
네.
들어가네요. 아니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씨바, 요리그 왜 했어? 그냥 사이온 같은 거나 하지.
이거 어떻게 해요? 비디디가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어깨에 짊어지고
틀어막아야 되는데
아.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호랑이가 앉아 있어요.
아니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용남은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예 아무리 아무리 호랑이라 그래도
오, 맞으면서 예, 예, 오, 우.
어, 예.
예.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그래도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안 되죠, 저거는요.
네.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왔어요.
공사라도 할 수 있었어. 아니,
아.
한 명은 더 왔었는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아, 뭔가 해줘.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몸으로.
뭔가 해줘.
아, 그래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덕장군님 나올 때까지 뭔가 해, 얘들아.
그러게요.
일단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뭐라도 해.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이런 좀만 있으면 나오는데
아.
아,
잔인합니다.
아, 비디 잡혔고 결국 이
아, 아.
아,
아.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지지.
제제.
젠지입니다.
아니, KT.
이게 경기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 딜러 쪽에 넣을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일, 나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보니까 게임 끝나고 표정 썩은
뭐 강타 싸움이라도 어, 어,
넘어가서 갑자기 기인이
다음에 인터뷰로 빠따질 한 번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 먹겠다는
해야 힘이
먹었는데?
생각이죠?
각성하는 것 같다.
네.
용은 먹었고요.
올해 몇 번만 더 썩어보자.
없어요? 안쪽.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인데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도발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데 뒤로 가.
근데 안쪽에서 뒤로 이니시!
룰러가 치는데요.
그리고 룰러가 이걸
어?
룰러가 계속 치네요.
어?
룰러가 이거를 아 잠깐만요 이게 근데
아니 갑자기 이걸 전투를 잡아야
어?
준우가 이니시를 너무
됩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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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잘 버텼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일단
그 천천히 이동합니다. 탈리아도 오고 있거든요.
야, 듀로가 진짜, 아니 듀로 솔직히 LCK 컵까지는 아 이거 젠지 좆됐다, 이거 듀로 진짜 못한다 이 생각했는데
아, 일단 라이즈도 합류합니다.
강타 싸움보다는 최대한 빨리 긁어줘야죠.
너무 잘해줬어. 말도 안 돼 진짜.
빨리.
어, 버티네요.
자, 그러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올라가는 속도가 말이 안 돼.
아,
있어요.
잘 피했어요.
네.
건질 피했는데!
그러니까
아
떡볶이 먹고.
아, 이거 욕 먹고, 이거
이게 그러니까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와우.
피는
긁으면
우와!
좋았는데.
세게 진짜 세잖아요.
네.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아니 잠깐만요.
어, 근데 탈쪽 탈쪽.
아니 이게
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시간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범죄 잡혔고!
이게 또 kiting 그리고 아니
네. 아니,
아.
직스 직스
싸우면 안 되는데요!
그리고 파고들고.
직스 그래도 직스가 kiting
네.
근데 지금
최대한
아!
아, 아니 근데 바이가 바이가 미친놈인 게 그냥 알을 박은 게 아니라 알플 박아가지고
젠지가 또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반응 아예 못하겠어. 와.
또 젠지식 이게
아,
와.
또 케이티가 괜찮나 싶었는데 아
네.
이거
이거는 아,
아니야
알고 있었어요.
진짜
아
아, 그걸 알고 있었어요.
억울해서라도 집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 와.
아, 교전의 신이다 젠지.
에이스를 뜁니다. 그리고 바로 남습니다.
와.
호랑이 아니 아니 아니
이것도 바드가 얼리면서 변수
아, 이거 각
아니
만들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불러요. 각 불러요.
강타 싸움
들어가요. 일단 몸으로 바드가 먹었고 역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아, 바드가 먹었다, 바드가.
근데 이거 탈리아가
안에
와, 말도 안,
얼렸는데요.
직스 직스
와.
쓸어남습니다.
젠지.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들어가네요.
네.
안으로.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비디디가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분명 케이티가
들어막아야 되는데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거의 오천 골드 앞서 있었는데 갑자기 두 번 꽝 하더니 역으로 구천
호랑이가 앉아있어요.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골에 현상금이 붙어버리네.
용남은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예 아무리 아무리 호랑이라 그래도
오, 맞으면서 예, 예, 오, 오.
어, 예.
예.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안 되죠.
아니 요런 젠지가, 야, 이게 질 수도 있구나.
잠깐만요. 다음 웨이브가 곧 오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네.
K 티원한테 졌잖아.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공, 공사라도 할 수 있었어.
왔어요.
아니,
한 명은 더 왔었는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몸으로.
아, 그래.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기인이 스킬 빼고 있어요.
그러게요.
일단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이런 좀만 있으면 나오는데
와,
잔인합니다.
아, 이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와, 너무 잘한다.
지지.
제제
젠지입니다.
어, 피터 나가면 안 되는데 저거.
이게 경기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
피터 멘탈 나갔다.
밀어내고 일단 드래곤 버스트.
드래곤 먹겠다는 생각이죠?
예.
용은 넘었고요.
이렇게 용 하나 먹었고.
그다음에 안쪽
먹었어요?
일단 기인이 한번 흡수.
기인이 근데
어?
비디디가 스킬 아껴놓고 있습니다.
도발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데 룰러가 룰러가 텐데요.
나이스! 야, 이거 질 수가 없다, 진짜.
룰러가 이거
카이사! 카이사!
잠깐만요. 이게
아니 낙타 이걸 전투
야, 게임 끝내! 미드가! 미드 달려, 얘들아. 미드 달려.
잠깐만요. 이거 미드 쪽
그래, 이거지. 내가 말했지!
이거 어떻게
어차피 게임 이기는 거는 젠지라고.
일단 오로라가 뭐
네.
버티네요.
하면 트런들을 얼리면서도 할 수
아니
이거 스마쌈.
있어요.
잘 피했어요.
네.
건질 피했는데
나이스.
아 이게
아, 이거 욕 먹고 이거
나이스.
그냥 강타 싸움 구도로 가는 것보다 최대한 먼저 좀
이거 죽을까? 아이씨.
피는 좋았는데
긁으면 세게 진짜 세잖아요.
네.
근데 일단 치고 뒤로 이동.
붙어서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론
어, 근데 아, 근데 여기서
그러나 나이스 듀로.
아니 아니
갑자기 시간이 아!
그렇지. 뭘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kiting 그리고 아니,
아니
이거 넘어가나요?
직스, 직스, 직스.
안 되는데요.
아, 기인이 Q 안 맞았어.
그래도 직스가
네.
어, 야,
최대한.
아,
Q 피해. 나이스. 이것 봐.
젠지가 또
아니, 님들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전투력이에요?
말했잖아요.
또 젠지식 정말 또 뭔가 이게 또 케이티가 괜찮나 싶었는데 아, 아니,
아, 네.
이거 알고 있었어요.
이거는 아, 진짜
아,
아, 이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억울해서라도 집 못 갈 것 같아요, 비디디요.
이거는 어, 초비가 다 예상을 했네요.
에이스를 끕니다. 그리고 바로 앞입니다.
예.
그래서 이 호랑이 보스 광폭화 모드
움직임이 예상이 된대잖아.
네.
KT. 아이 아이 아이
내가 얼리면서 변수 만들
아, 이거
아이
수 있는 거 고려해야 돼요.
같이 불러요. 같이 불러요.
강타 싸움.
들어가요.
어, 야, 투바드,
일단 이거는 바드가
아,
투바드래.
먹었고 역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바이가 들어가고
와, 캐니언, 와, 바드 따닥
근데 탈리아가 빠져나와 있는데요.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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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따닥 하면은 이제 끝났죠.
아,
와, 야, 너무 깔끔하다.
쓸어남습니다.
야, 그냥 뭐냐?
젠지.
그리고 또 호랑이가 또 들어가네요.
네.
안으로. 이거 막아야 막아야 되는.
뭐야, 비디디 또 살아있어, 혼자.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비디디가
혼자 남은 건 아무리 비디디지만
틀어막아야 되는데
얘 왜 또 혼자 살아남아있냐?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호랑이가 앉아 있어요.
아니 그나마 라인 한번 지우고.
용남은 버텼는데 좀 약간 멀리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예. 오, 오, 호랑이라 그래서
심지어 상대 스펠 다 살아있어요, 님들.
예, 예.
생가죽으로 뚫으려 그러면 이거.
안 되죠, 저거는요.
또 다음 웨이브가 보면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KT spell 다 살아있는데?
네. 여전히 이십 초.
아 이거 공, 공사라도 할 수 있었어.
왔어요.
아니,
한 명은 더 왔을 텐데 피터까지 왔어요.
네.
앞으로 가서 그냥 비벼야죠.
용 때문에
몸으로.
아, 그래 탈리아가 이거 웨이브 못 지우게 지금 비디 스킬 빼고 있어요.
애들이 다 빨려 들어와가지고.
그러게요.
일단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이런 좀만 있으면 나오는데
잔인합니다.
아, 아, 아.
아, 비디 잡혔고 결국 이 세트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아.
아이고,
됩니다.
제드.
그래.
지지.
뭔 내가 뭔 적이야, 어?
젠지입니다.
이게 경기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